중학교 때부터 30년 지기인 베프 미숙이. 호주로 이민 간 게 벌써 20여 년이 되었네요. 미숙이가 한국에 취업한 아들 보러 들어왔는데요. 스트레이키즈의 잘하고 있어 신청합니다. 미숙이 아들이 이 그룹에 취직했거든요.
<gasps> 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 오랜 연습생 시절을 꿈을 이루기 위해 달려온 찬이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 미숙이를 볼 땐 항상 눈물 먼저 나오는 이 애틋함도 같이 전해주세요. 보고 싶다 미숙아.
와.
찬이 화이팅! 스트레이키즈 화이팅!
와. 너무 신기한 문자예요.
그니까요. 아, 미숙이 아들이 이 그룹에 취직했군요. <laughs> 정말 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
데뷔가 아니고 취직. 아, 이것도 괜찮네요.
그니까요. 아, 근데 진짜 되게 뭐가 다르겠다. 뭔가 느낌이 굉장히 베프 친구의 아들이 이렇게 나오면, 그쵸.
네, 네, 네. 벌써 다 커서. 심지어 TV에 나오잖아요.
내 가족이 이렇게 이 아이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.
이렇게 멀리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, 아, 스트레이키즈 화이팅입니다. 저희도. 네.
네네네.
자, 그럼요. 미숙이 아드님이 지금 취직 중이신 <laughs> 스트레이키즈의 잘하고 있어.
<laughs>
그리고 제이지의 Empire State of Mind까지 듣고 올게요.